삼장이 긴고주를 멈추고 나니까 손오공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눈에서 불을 켜고 여의봉을 꺼내서 삼장 한 대 치려고 하는데 산 아래에서 부르는 소리를 듣고 사실 삼장은 울고 있었습니다. 이거 뭐 당나라 황제랑 의형제도 맺고 송별식도 거하게 하고 왔는데 얼마 가지 못해서 요괴한테 잡혔지. 황제가 준 말이랑 종자들도 다 죽었지. 그래서 멘붕이 왔는데 저기 산 밑에서 자기를 부르니까 이건 또 뭔가 싶고 집에 가고 싶고 막 그랬던 거죠. 사냥꾼이 이제 이야기를 해줍니다. 아, 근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사냥꾼이라고도 하고 나무꾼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사실 같은 사람입니다. 아니 뭐 나무도 하고 사냥도 하고 세상에 한 가지 일만 하고 산 사람이 어딨어. 다 이것저것 하면서 사는 거지. 죄송합니다. 아무튼 사냥꾼이 이야기해주기를 예전부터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저기 돌산 아래에 늙은 원숭이 요괴가 한 마리 살고 있다. 부르니까 한번 가봅시다 하면서 삼장을 등 떠밀어서 갑니다. 가보니까 얼굴에 풀이 자란 요괴가 바위산 밑에 깔려있는 거죠. 포켓몬 중에 고릴타라고 있거든요. 나무 같은데 고릴라 같은 애, 걔랑 비슷한 것 같아요. 삼장을 보더니 스승님 이제 오셨냐고. 제가 서천 가는 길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냥꾼이 가서 얼굴에 있는 풀을 뽑아주고 흙도 털어주면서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니? 그러니까 요괴가 야, 너랑 할 말 없으니까 저리 가. 저기 스님 오시라 그래. 그래갖고 삼장에 가니까 서천 가시는 분 아니냐. 관세음보살이랑 얘기는 다 끝났다고 하면서 그간의 사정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삼장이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내가 널 도와주고 싶지만 지금 연장이 없어서 널 도와줄 수 없다. 그러니까 요괴가 걱정 마시라고. 지금 산 꼭대기에 올라가시면 부적이 하나 붙어있는데 그 부적 떼주시면 이깟 산짐 자기가 빡 날려버릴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합니다. 사냥꾼은 그 얘기를 듣고서 저 말이 진짜인지 어떻게 합니까 스님? 그러니까 요괴가 아 좀 초치지 말고 아저씨 빠져요. 스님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삼장이 뭔가 찝찝하긴 한데 일단 알겠다고 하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에는 요괴의 말대로 부적이 하나 붙어 있었죠. 부적 앞에서 삼장이 기도를 합니다. 저 밑에 있는 요괴놈 아무래도 다른 속셈이 있는 것 같은데 저를 잘 따라다닐 운명이면은 부적을 뗄 수 있게 해주시고 아니면은 부적이 안 떼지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갑자기 하늘에서 호우호우호우 우리는 관세음보살님 모시는 부적을 지키는 신령들이다. 이제 때가 됐으니 우리는 가보겠습니다. 삼장 고생하십시오. 이러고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부적은 하늘로 올라가더니 어디론가 뿅 사라지게 되죠. 산을 내려가서 요괴한테 그 소식을 전하니까 요괴가 아, 이제 됐다고. 스님 위험하니까 좀 떨어져 계십시오. 삼장이랑 사냥꾼은 한참 뒤로 물러나거든요. 근데 요괴가 아니 거기 계시면 다치고 더 멀리 가셔야 돼. 더 멀리 쭉쭉 더 멀리 가십시오. 그래가지고 멀찌감치해서 산을 바라보는데 갑자기 쿵 하더니 꽝꽝꽝꽝꽝꽝 하면서 큰 산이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삼장이랑 사냥꾼이 산이 있던 곳으로 서둘러서 가보고 산에서 나온 요괴는 정식으로 삼장에게 절을 하면서 제자로서의 예를 올리게 됩니다. 삼장이 기뻐하면서 이름을 지어주려고 하는데 요괴는 자기한테는 이미 손오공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요. 삼장이 아 그거 잘됐다 그러면서 별명으로 손행자라는 이름도 지어주고 손오공 파밍을 완료를 하죠. 그리고 사냥꾼이랑은 헤어집니다. 사냥꾼이 준 백마를 타고 손오공이랑 둘이서 길을 떠나게 되죠. 이때부터는 손오공의 능력을 잠깐씩 소개하는 이야기가 펼쳐져요. 길을 가다가 거대한 호랑이가 삼장이랑 손오공을 가로막습니다. 말 위에 앉아있는 삼장은 이미 정신이 나갔지. 그러면서 막 손오공을 바라보는데 손오공이 씩 웃더니 귀에서 작은 바늘 하나를 딱 꺼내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휙 휘두르니까 긴 봉으로 변하고 손오공이 껄껄껄 웃더니 봉을 붙잡고 보고 싶었다? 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자식이 미쳤나 싶었는데 신기하게도 호랑이가 움찔움찔 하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손오공이 뚜벅뚜벅 가서 한번 빡 내리치니까 마치 폭탄이 터진 것처럼 호랑이 머리가 말 그대로 박살이 나게 됩니다. 흘러나오는 핏물이랑 뇌수가 주변에 물들이고 여기저기 막 호랑이 이빨들 굴러다니고, 그걸 보고 삼장은 너무 놀라서 손가락을 먹고 있었는데 손오공이 침착하게 봉에서 피를 쫙 털더니 털을 뽑아가지고 칼로 만들고는 호랑이 가죽을 쭉쭉 뜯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습니다. 그리고는 삼장한테 스님 가시죠 이러고서 길을 계속 가게 되죠. 삼장이 가면서 조심스럽게 물어보죠. 야, 그 아까 그 몽둥이 뭐냐? 여의봉이라고. 예전에 자기가 용왕한테 뺏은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그 호랑이는 왜 가만히 있었던 거냐? 스승님 모르셔서 그러시는데 제가 호랑이고 용이고 만나면 상대가 안 돼요. 그리고 변신술도 엄청 잘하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우주만큼 커지고 작아지려고 마음만 먹으면 솜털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작아질 수 있어요. 제가 컨텐츠가 많습니다. 앞으로 보여드릴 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삼장이 크게 안심을 하고 즐겁게 길을 가게 됩니다. 중간에 어떤 집에 가서 밥도 얻어먹고 호랑이 가죽 옷도 바느질해서 제대로 옷처럼 해입고 길을 떠나는데 웬 도둑들 6명이 길을 막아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이 동네 산적들의 대왕인데 너네 가진 거 다 내놔. 손오공이 스승님 잘 됐습니다. 우리 이제 돈도 좀 구할 수 있고 옷도 좀 넉넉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장이 너 귀가 먹었냐? 쟤들이 우리 거 뺏으러 온 애들이야. 손오공이 걱정 마. 쟤네가 무슨 생각을 하던 우리가 먼저 뺏으면 장땡 아닙니까? 그러니까 산적이 그 얘기를 듣고 이 건방진 자식 이러면서 창으로 찌르고 칼로 베고 막 한참을 하는데 손오공 아무렇지도 않죠. 그걸 보고서 산적들이 도망가니까 손오공이 쫓아가면서 여의봉으로 한 대씩 웃자 하면서 콩콩콩콩 찍어서 죽여버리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6명의 도둑 이름이 육근 육정이라고, 육근은 눈, 코, 입, 귀, 혀, 촉감, 의지, 그리고 육정은 기쁨, 노여움, 사랑, 생각, 욕심, 걱정, 이렇게 총 12가지를 조합해서 만든 이름이거든요. 손오공이 얘네를 죽인 게 육근의 장애를 극복하고 6가지 감정의 더러움을 씻어내서 몸과 마음이 깨끗한 상태에 들어가는 과정을 표현하는 거다라는 이야기가 주석에 적혀 있더라고요. 손오공이 신나가지고 삼장한테 가서 스승님 제가 도둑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삼장한테 엄청 혼나죠. 너는 어째 성미가 참 이렇게 개떡 같냐. 가는 길마다 시체가 즐비하고 강도짓이 나쁜 짓이라고는 해도 경찰서 가면 죽을 죄는 아닌데 네가 뭐라고 사람을 죽여. 그러니까 억울한 손오공이 아니 우리가 죽이지 않았으면 죽임을 당했을 겁니다. 삼장이 멋있게 얘기합니다. 출가인은 자고로 죽임을 당하더라도 생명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손오공이 듣다가 스님 모르셔서 그러시는데 제가 500년 전에도 이미 옥황상제랑 맞짱도 뜨고 요괴건 사람이건 셀 수 없이 죽였다고, 스님 말대로 했으면은 제천대성이라는 지금의 별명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삼장이 듣더니 그래서 지금 결과가 어때? 결국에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오행산에 갇혀가지고 있지 않았냐. 그래서 지금 서천 가면서 네가 제대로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데 그것도 모르고 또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냐고. 그러면서 반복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 몹쓸 놈, <laughs> 몹쓸 놈. 이게 욕이 없어서 그렇지 막 지금으로 따지면 막 뭐 짐승의 아가야, 이 부족하고 모자른 친구야, 뭐 이런 말 아니겠어요. 손오공이 거기까지 듣고 나에게 이렇게까지 무례하게 군 인간은 처음이야 이러면서 감동을 받았을까? 아니, 건방지게 날 뭘로 보고 잔소리냐고. 그러다가 결국에 아이 관둬 관둬, 당나라 스님이라고 스승 대접해줬더니 잔소리 나고 말이야. 아이 됐어, 스님은 갈 길 가시고 나는 황하산 갈랍니다 이러면서 근두운을 타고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삼장은 사라져가는 근두운을 보면서 매정한 놈, 잔소리 좀 했다고 <laughs> 가버리다니. 나도 제자들 팔자는 아닌가 보다. 나도 갈란다 이놈아! 이러면서 삼장도 제갈 길을 가버리게 됩니다. 삼장이 혼자 길을 가는데 맞은편에서 웬 할머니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길을 비켜주려고 옆으로 가는데 할머니가 아니 스님 어째 외롭게 혼자 길을 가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삼장이 자기는 서천 가는 당나라 스님이라고 소개를 하죠. 아니 서천이 얼마나 먼 길인데 혼자 가시려고 그래요. 안 그래도 제자 한 명 있었는데 그 잔소리 좀 했더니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니는 자기가 스님들한테 잘 어울리는 옷이랑 모자가 있는데 그거 제자 입히게 선물로 드리겠다. 삼장은 제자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입힙니까? 제자가 어디로 갔냐고 하니까 삼장은 구름이 날아간 방향을 보니까 동쪽으로 갔다. 할머니가 그 얘기를 듣더니 어? 그러면 우리 집에 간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부터 뭔가 좀 이상한 할머니 같죠. 그러면서 삼장한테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주문이 하나 있다고. 긴고아주라고 하는데 내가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잘 외우고 계시고 절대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 된다. 그리고 자기가 제자 잡아다 줄 테니까 제자 오면은 옷이랑 모자 쓰게 하고 말 안 들으면 이 주문을 외우라고. 그러면은 고분고분 말을 잘 들을 거다. 둘이서 흉계를 꾸미는 거죠. 그러더니 밝게 빛나는 본 모습을 보이는데 이런 흉계를 꾸밀 인물이 누가 있냐? 할머니의 정체는 관세음보살이었다. 아 근데 제가 서유기 하면서 뭐 불교 깡패니 하면서 신성모독 같은 이야기를 막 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나 소설 보고 하는 얘기니까 재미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삼장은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면서 긴고아를 외우고 관세음보살은 밝은 빛을 내뿜으며 동쪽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때 손오공은 뭐하고 있었냐? 손오공은 씩씩대면서 근두운을 타고 화과산 쪽으로 가다가 문득 여의봉을 줬던, 정확히는 뺏었던 용왕 생각이 나서 오랜만에 차 한잔하러 용궁으로 갑니다. 용왕이 안 그래도 오행산에서 출소하실 때 된 것 같았다고 하면서 반갑게 맞이를 해주는데 손오공이 막 그동안 삼장을 만나서부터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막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을 담아서 용왕한테 막 쏟아내게 되죠. 용왕이 듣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성, 제가 조심스럽게 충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성께서는 지금도 대단하시긴 하지만 그래봤자 아무리 대단해도 결국 요괴 아니겠습니까? 다시 하늘로 가시려면 스님 모시고 서천 가야 하니까 잘 모시고 가라고 얘기를 해요. 손오공이 듣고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알겠어. 그 모시고 가면 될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근두운을 타고 다시 삼장한테로 날아갑니다. 저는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손오공이 성질이 보통이야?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오공을 아끼는 마음에 바른 말을 할 줄 아는 용왕이랑 다른 사람의 그 불편한 조언을 받아들일 줄 아는 손오공의 그 성숙함, 이런 건 좀 배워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두운을 타고 가다가 관세음보살을 만나게 돼요. 관세음보살이 어디 가냐고 물어보고 손오공이 살짝 쫄아가지고 여차저차 해가지고 제가 뭐 안 가려는 건 아니고 용궁 가서 차 한잔 마시고 다시 삼장한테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마치 학원 째고 친구들이랑 놀다 온 애한테 말하듯이 관세음보살이 엄한 생각하지 말고 빨리 돌아가라 이놈! 이렇게 혼쭐을 냅니다. 손오공이 근두운 타고 막 가는데 삼장이 길 한켠에서 멍 때리면서 앉아있는 거예요. 스승님, 서천으로는 안 가고 여기서 뭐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삼장이 손오공한테 왜 이제 왔어? <laughs> 앙탈을 부리죠. 손오공이 구름 타고 용궁 가서 제가 용왕이랑 차 한잔 하고 왔습니다. 너는 재주가 많아서 여기저기 빌어먹고 다니겠지만 나는 여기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잖아. 너도 좀 나한테 미안한 줄 알아야 돼. 어떻게 나를 그렇게 훌쩍 버리고 갈 수 있어? 내가 그 잔소리 조금 했다고. <laughs> 연인인 줄 알았어. 손오공이 알겠다고 웃으면서 그러면 밥 좀 얻어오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아, 싫어, 됐어. 보따리에 마른 떡 있는데 그거 먹을 거야. 그거 꺼내줘. <laughs> 손오공이 짐을 주섬주섬 챙기는데 스타일이 괜찮은 옷이 있는 거예요. 이거 뭐냐고 하니까 삼장이 자기 어릴 때 입던 옷인데 모자를 쓰면은 경을 배우지 않아도 염불을 할 수 있고 옷을 입으면은 예절 연습을 하지 않아도 예절을 차릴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무슨 도라에몽에나 나올 것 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는 관세음보살이 가르쳐준 게 아니거든. 삼장이 지어낸 거짓말이거든. 근데 뭐 이런 거짓말 할 때는 양심의 가책이 없나 봐. 근데 손오공이 혹해가지고 이거 자기 입으면 안 되냐고. 삼장은 떡을 먹으면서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럼 그거 너 입어. 옷을 입고 기뻐하는 손오공을 보고서 삼장이 떡을 서둘러 먹고는 자세를 고쳐 앉더니 갑자기 긴고주를 <laughs> 외웁니다. 손오공이 막 비명을 지르고 막 고통에 자지러지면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모자를 벗으려고 찢어내버리는데 천이 찢어지면서 본의 아닌 언박싱이라고나 할까? 삼장은 저게 부서지면 어떡하나 싶어서 긴고주를 멈추죠. 손오공이 머리를 만져보다가 이상한 금테를 발견하고는 이 사이에다 여의봉을 끼워서 뽑아내려고 합니다. 삼장이 그걸 보더니 금테가 빠질까봐 걱정이 돼서 다시 또 긴고주를 외우고 손오공은 고통스러워하죠. 손오공이 떼굴떼굴 구르다가 이제 봤더니 주문 외우고 계신 거였냐고. 그러니까 삼장이 내가? 나는 아니야. 나는 이거 긴고경이라고 이거 되게 마음을 다스리는 경문을 읊었을 뿐이야. 손오공이 다시 한번 해보라고. 삼장이 다시 외우니까 또 미친 듯한 고통이 밀려옵니다. 손오공이 아 이제 알았으니까 제발 그만하시라고 사정사정 하는데 삼장이 여기서 딜을 치죠. 내 말 잘 들을 거야? 아, 네, 잘 들을게요. 개기지 마라. 까불지 마. 아유, 그럼요. <laughs> 그럼요. 삼장이 긴고주를 멈추고 나니까 손오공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눈에서 불을 켜고 여의봉을 꺼내서 삼장 한 대 치려고 하는데 삼장이 또 눈치는 빨라갖고 그 사이에 긴고주를 외웁니다. 이 건방진 원숭이 놈이 날 치려고 해! 아! 저 그런 적 없습니다, 스님. 아, 이거 제발 멈춰주십시오. 근데 그거 도대체 누가 알려주신 겁니까? 어떤 할머니가 알려주셨다 이놈아. 그러니까 손오공이 할머니면 뻔하네. 관세음보살 아닙니까? 내가 당장 가서 관세음보살 두드려 패야겠다. 그래서 구름 타고 날아가려고 하는데 삼장이 조용히 나한테 긴고주를 알려주신 분이 관세음보살인데 네가 쳐들어가면 가만히 계시겠냐? 그러니까 손오공이 움찔하고서 아 맞네. 다신 까불지 말아야겠네. 긴고주는 근데 아무튼 외우지 말아주십시오. 그러면서 막 부탁을 합니다. 삼장이 알았으니까 너 개기지 말고 짐이나 들고 따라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길을 <laughs> 떠나게 되죠. 길을 가던 손오공이랑 삼장법사는 사반산 응수간이라는 곳에 도착하는데 여기에 강이 있어서 잠시 경치를 구경하는 사이에 갑자기 용 한 마리가 나타나서 삼장을 잡으려고 합니다. 손오공이 잽싸게 삼장을 안고서 도망치게 되죠. 용은 삼장은 놓쳤다고 생각했는지 강가에 있는 삼장이 타고 다니던 백마를 통째로 안장이랑 고삐 이런 것까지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리고 강물 속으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조금 있다가 삼장이랑 손오공이 돌아와서 보니까 보따리랑 다른 짐은 그대로인데 말이 없어진 거예요. 손오공이 어디 도망간 것 같다면서 그 화안금정의 눈이 있죠. 태상노군의 팔계로에서 단련한 눈, 그걸로 주변을 살펴보는데 안 보이죠. 삼장한테 와서 아무래도 용한테 먹힌 것 같다고 하니까 삼장이 제자야, 아무리 그래도 용이 어떻게 말을 통째로 먹냐. 안장도 있고 소화도 잘 안 될 텐데 어디 산속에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러지 말고 귀찮더라도 이 녀석아 한번 잘 찾아봐. 그러니까 손오공은 스승님이 뭘 모르셔서 그러시는데 저한테는 화안금정의 눈이라는 게 있습니다. 낮에는 천리 밖의 기둥도 알아보고 천리 안쪽에 잠자리 날개짓도 봅니다. 지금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삼장이 아이고 이제 나는 뭘 타고 서천에 간단 말이냐. 내 다리 불쌍한 내 다리, 다리야 미안해.
그러면서 갑자기 우는 거예요. 손오공이 그걸 보고서 열받아가지고 아 바보같이 왜 울어요? 제가 가서 용 잡아오면 되잖아요. 잡아갖고 토하라고 할 테니까 걱정 마시라고 그러면서 용 찾아오겠다고 나서는데 삼장이 손오공의 팔에 붙잡으면서 네가 말을 찾으러 간 사이에 용이 와서 나를 잡아먹으면 어떡하냐? 오공아 가지 마라, 제발 가지 마라. 손오공이 아 그럼 뭐 어쩌라고요? 그래서 성질을 내니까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관세음보살이 삼장 일행 지키라고 보내준 신들이 있었던 거죠. 돌아가면서 당번을 서는데 이런저런 신들 해갖고 거진 한 40명 돼요. 그 신들이 자기가 삼장 돌보겠다고. <laughs> 손오공이 그러면 내가 가서 용 찾아보겠다 하고 구름을 타고 날아가서 물 위에서 온갖 욕을 퍼부으니까 용이 긁혀갖고 나와요. 그래서 둘이서 한참을 싸우는데 손오공을 당해낼 수가 있나. 결국 용이 다시 물속으로 도망칩니다. 손오공이 다시 삼장한테 와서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물속으로 달아나서 놓쳤다 라고 얘기하니까 삼장은 그래서 걔가 내 말을 먹었어 안 먹었어? 그거 빨리 말해줘. 아이 뭔 소리 하시는, 뻔한 소리 좀 하지 말라고. 걔가 먹은 거 분명하고 걔 잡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삼장이 근데 너 저번에 나한테 뭐라 그랬어? 호랑이 잡을 때 용이고 호랑이고 쉽게 잡을 수 있다고 하더니 용 이거 지금 못 잡아? 그거 듣고 손오공이 진짜 열받은 거죠. 아 내가 잡아오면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옆에 있어봐야 좋은 소리 못 들을 것 같아서 다시 물길로 가서 도술을 써가지고 강물을 흙탕물로 만드는데 용이 강물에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나는 관세음보살이 서천으로 가는 스님 모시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배고파서 올라가가지고 말 한 마리 잡아먹었는데 저 애는 뭔데 나한테 와서 욕하고 막 못살게 구는가 싶은 거예요. 용도 제정신이 아니지. 지가 먼저 백마 먹은 건 생각 안 하고 그냥 성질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물 밖으로 나와서 손오공한테 야 너는 도대체 어디서 굴러먹던 놈이길래 나를 이렇게 괴롭히냐. 그러니까 손오공이 네가 알바야? 야 잔말 말고 말이나 내놔. 그러니까 용은 이미 뱃속에 들어간 걸 어떻게 해? 둘이 또 막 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용이 다시 물뱀으로 변해서 수풀 속으로 도망쳐요. 손오공이 자꾸 놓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근처 토지신들이랑 신령들 불러서 기강 한번 잡고 쟤 누구냐? 그러니까 용왕의 아들이래. 관세음보살이 서천 가는 스님 기다리면서 물속에 있으라고 해서 기다리다가 배고프면 나와서 동물 잡아먹고 가는데 오늘 어쩌다가 대성님하고 얽혀갖고 이렇게 싸움이 났는지 모르겠다. 그냥 피곤하니까 관세음보살을 모셔오시라고. 그래서 손오공은 삼장한테 갑니다. 스님, 제가 관세음보살 좀 잠깐 모시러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삼장이 안 된다 이 녀석아. 지금 네가 혼자 가면은 날은 이렇게 춥고 배고플 텐데 어떻게 해야 되냐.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 너무 배고프고 춥고 힘들다. <laughs> 이 자식이 진짜 저번에 손오공한테 막 뭐 출가인은 죽더라도 뭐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되고 막 이런 멋있는 소리 하던 삼장법사 어디 간 거야. 손오공이 하, 이거 어쩌지 이러는데 아까 삼장을 지켜주던 신들 있죠. 그 중에 한 명이 나서서 자기가 가서 보살님 모셔오겠다 라고 하고는 모시고 옵니다. 손오공이 관세음보살 만나면 일단 할 말이 있죠. 나한테 왜 그랬어요? 관세음보살이 먼저 화를 내. 이 자식 말뻔세 보소. 내가 너네 안전하게 가게 하려고 얼마나 고생하는데 말을 그따위로 하냐. 손오공이 듣고는 아니 도와주는 거 좋은데 나 놔줄 거면 그냥 맘대로 하게 놔주지. 저번에 동해바다 근처에서 만났을 때도 내가 삼장한테 다시 돌아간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놔두면 내가 알아서 다 하는데 이거 머리 금태기가 뭐야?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시냐고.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이 빙긋 웃으면서 태세 전환을 합니다. 아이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
언제 또 천계 쳐들어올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손오공이 알겠다, 저 용이나 해결해달라고 하는데 보살이 삼장을 지키는 신한테 너 강기슭에 가서 관세음보살이 나오라고 했다고 하고 데리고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강기슭에 가서 말하니까 용이 또 사람 모습으로 변해서 와요. 그리고 관세음보살한테 어쩐 일이십니까? 제가 아직 서천으로 가는 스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이 에? 손오공한테는 너 서천 가는 길이라고 말 안 했어? 그러니까 이 용, 옥룡이죠. 옥룡이가 손오공을 보더니 제가요? 아, 야, 나랑 그렇게 싸웠으면서 불경의 경자라도 말했으면 이렇게 안 됐지. 아, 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손오공이 네가 물어보기나 했어? 저번에 싸울 때 내가 물어봤잖아. 너 어디서 굴러먹던 놈이냐고. <laughs> 내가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손오공이 야, 장난해? 싸우다 하는 얘기를 어? 그리고 네가 굴러먹던 놈이냐고 물어보면은 내가 어디서 굴러먹던 놈이라고 말해야 돼? 이러면서 씩씩대는데 누구 잘못인 것 같으세요? 관세음보살은 둘의 이야기를 듣더니 손오공한테 이 못된 원숭이 놈아, 네 힘만 믿고 까부니까 일이 이렇게 꼬인 거 아니야. 이거 다 너 때문이야. 손오공 편은 아무도 없었다. 그러면서 앞으로 누가 물어보면 불경 가지러 간다고 꼭 얘기해라고. 그리고는 옥룡이한테 말로 변하라고 하고 손오공한테는 말 끌고 삼장한테 가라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손오공이 관세음보살을 붙잡더니 <laughs> 싫대. 아, 보살님 저 진짜 못 가겠어. 이번에 보니까 제 삼장 좀 이상한 애고, 아, 쟤 완전 진상이에요. 저런 애를 왜 뽑았어? 쟤 데리고 서천 언제 갑니까? 저 진짜 이거 진짜 안 하고 나 그냥 화과산 가서 살게 해주세요. 관세음보살이 웃으면서 그래도 해야지 어떡하니. <laughs> 이왕 시작한 거 끝을 봐야지 않겠니. 버드나무 잎사귀로 손오공 뒤통수에다가 세 가닥의 털을 만들어주면서 여차할 때 이거 뽑아서 쓰면 요긴하게 쓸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는 돌아갑니다. 관세음보살이 게임 매니저 역할을 참 잘해주죠. 손오공이 말을 가지고 오니까 삼장은 이거 어디서 났냐? 더 좋은 말 같은데? 이렇게 되게 좋아해줘요. 손오공이 관세음보살이 도와줬다고 하니까 아, 그럼 내가 인사하러 가야 돼. 자기 인사하러 가겠대. 아, 됐다. 지금 이미 집에 갔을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흙을 한 줌 다 하늘에다 뿌리더니 관세음보살이 살고 있는 남쪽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예배가 끝난 다음에 손오공이 이거 말 타고 가십시다 얘기하니까 삼장이 안장도 없고 고삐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타고 가? 아, 진짜 그냥 타세요. 일단 그냥 타고 갑니다. 그리고 강을 건너 어느 사당에서 하룻밤을 묵는데 사당을 관리하는 노인이 말을 보더니 자기가 안장이랑 고삐 재갈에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안 쓰는 거 하나 있다고 요거 드리겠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받아보니까 완전 명품인 거야. 새 거 반짝반짝거리고. 그래서 백마에 얹혀보니까 또 맞춤인 것처럼 딱 들어맞는 거예요. 삼장이 신나가지고 이러면 내가 말 타는 재미가 있지 이러면서 말을 타고 가는데 알고 보니까 그 노인은 관세음보살이 보낸 신령. 삼장이 안장 없어서 싫다니까 응석 받아준 거다. 삼장이 감사하다고 남쪽으로 또 절을 하니까 손오공이 아, 그거 진작에 가고 없는데 자꾸 절하냐고 꼽을 줘요. 너는 자식아 우리가 맨날 이렇게 도움을 받는데 절 한 번 안 하냐고 이러면서 막 둘이 계속 투닥투닥 하면서 막 갈 길을 계속 갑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다가 어떤 절을 발견하는데 간판에 관음선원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